안녕하십니까. 직원이 꼭 알아야 하는 삼십 가지 노무이야기 저자 최종국입니다. 노무이야기 삼십 가지는 우리 직원들의 입장에서 어렵고, 어, 힘든 노동법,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 위주로 삼십 가지로 정리했습니다. 삼십 가지에 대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 형태로 정리를 해, 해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편할 것 같습니다. 이 노무라는 거는요, 사장님들 뿐이 아니고 우리 직원, 근로자들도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입니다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삼십 가지 노무 이야기를 통해서 반드시 알아야 될 노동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합니다. 여러분, 삼십 가지 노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도 권리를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직원이 꼭 알아야 하는 삼십 가지 노무이야기 반드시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